중국의 시진핑이 대만을 이제 조만간에 침공하려고 할 텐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대만 부근에 가장 가까운 미군의 존재가 어디냐 하면 주한미군과 주일미군입니다. 때문에 결국 중국이 원하는 대만 침공 시에 한반도 도발이나 북한을 활용한 도발은 중국 스스로도 자신의 군사력이 미국에 비해서 절대 열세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대만 전쟁을 승리로 가져가려면 유일한 핵심 전략은 바로 국제정치학에서 얘기하는 전쟁 전략을 구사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말한 전쟁은요, 대만 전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전쟁을 유도해서 대만 전쟁에 도움을 주는 환경을 만들겠다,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이나 미국 같은 패권 국가들은 흔히 글로벌한 지역 내에 전쟁을 도발하고 유도함으로써 자신의 상대적 힘의 우위를 달성하는 전략을 구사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몇 년 전에 러우 전쟁이 발생했는데, 그때 이제 러시아의 푸틴이 전쟁하기 전에 중국의 시진핑을 만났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중국은 러시아의 푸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관계는 limit가 없는, 즉 상한선이 없는 그런 동맹관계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 이제 푸틴에게 전폭적인 전쟁 지원을 해줄 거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러시아의 푸틴이 이 러우 전쟁을 일으켰다, 이렇게 저는 보는데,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중동 같은 경우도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전쟁을 해서 지금 이스라엘하고 전쟁이 몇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 하마스는요, 단독 생존이 불가능한 테러 조직 아니겠습니까? 하마스는 자신의 생존을 백 퍼센트 이란한테 의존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하마스가 일으킨 전쟁은 배후에 이란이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란도, 이란도 이제 과거에 수십 년간 핵무기를 개발한다고 국제사회로부터 제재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란의 가장 중요한 자원인 석유 가스를 서방에게 팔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 현재 이란 석유의 구십 퍼센트를 전 세계에서 단 한 국가가 사주거든요. 그 국가가 어느 국가일까요? 네, 중국입니다. 자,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내일 당장 중국이 이란에게 석유 매입을 중단한다면 이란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마스의 공격은 배후에 이란이 있고 이란의 배후에는 저는 중국이 있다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결국 중국의 시진핑이 대만을 이제 조만간에 침공하려고 할 텐데, 이 대만 침공하기 전에 미군의 글로벌한 군사력을 분산시키자는 의도에서 지금 이런 러우 전쟁이나 중동 전쟁에 개입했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대만 부근에 가장 가까운 미군의 존재가 어디냐 하면 주한미군과 주일미군입니다. 이걸 이제 뭐 극동미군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극동미군이 만약에 대만 전쟁에 개입할 수 있느냐 여부가 대만 전쟁의 승패를 결정할 것이다. 중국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당연히 대만 전쟁을 일으킬 시점에 동시 패션으로 한반도에서 아마 도발이 이 북한 김정은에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좀 다른 것이, 이것은 이제 중국의 희망사항에 불과하다. 왜냐하면 최근에 국제정세가 굉장히 급격한 변화가 일어났어요. 최근에 김정은과 푸틴이 회동을 해서 북러 동맹조약이 체결됐지 않습니까?
이것은 북한의 심각한 중국에 대한 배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김정은이 이제 북러 동맹을 추진한 것은 자신이 만약에 이제 대만 전쟁의 들러리로 한반도에 도발을 일으켰을 때 자신이 제일 먼저 제거될 수 있다는 실존적인 공포가 굉장히 지배한 것 같아요, 의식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진행됐을 때 자신의 목숨이 위태롭기 때문에 그 이전에 그런 어떤 도발에 대한 요구를 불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지금 중국과의 관계를 끊고 북러 동맹을 체결한 것이다. 자, 러시아로서도 제가 북한과의 철도 에너지를 협상하면서 이 부산까지 러시아 가스관이 철도가 연결되는 것을 이제 원했기 때문에 러시아로서는 유럽 시장을 대체할 만한 동아시아 에너지 시장을 확보해야 된다는 그런 측면, 이것 때문에 결국 중국이 원하는 대만 침공 시에 한반도 도발이란 북한을 활용한 도발은 저는 성사되기 어렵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한국군이 개입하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이제 우리의 생존하고 직결되는 문제인데, 이것은 이제 원칙적으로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칙적인 뭐냐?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의 구체적인 내용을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미 상호 방위 조약 삼 조에 보면요, 일방 당사국이 태평양 지역에서 자신의 행정 영토를 공격당했을 때 타 당사국은 이것을 자국의 위협으로 간주한다. 그러니까 전쟁에 당연히 참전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이것은 자국의 헌법을 따라서 진행한다고 돼 있습니다. 이 대만은 미국의 영토가 아니지 않습니까? 행정 영토가 아니기 때문에 한미 상호방위 조약상 사실은 의무적으로 지원해야 될 그런 대상은 아닌데, 문제는 대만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대만을 보호하는 미군의 베이스 캠프가 괌에 있거든요. 괌이라는 이제 섬이 중요한데, 괌에 대해서 만약에 탄도탄을 공격한다든지 이런 공격을 일어났을 때는 미국의 행정 영토이기 때문에, 그리고 태평양 지역에 있는 영토이기 때문에 당연히 괌에 대한 중국의 공격은 이 한미 상호방위조약 당사국인 대한민국으로서는 자국의 영토가 침략당한 그에 준하기 때문에 한국군이 불가피하게 개입할 수밖에 없지 않냐. 그러나 한미 상호방위조약에서 각국의 헌법적인 규정을 따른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헌법에서 본다면 이 해외 파병 문제는 국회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한국 대통령이 한미 상호방위조약 준수를 이유로 국회에 이 동의를 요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제가 볼 때 한국 의회도 아마 동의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결국은 중요한 관건은 중국이 대만 전쟁에서 괌을 공격하느냐 안 하느냐가 핵심 쟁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해군력이 이제 급속히 증강되고 있죠. 그래서 군함 숫자로는 이미 미국을 추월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의 세계 지배에 가장 기반이 되는 것이 바로 해군력이기 때문에 해군력의 중국의 급속한 증대는 위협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리고 중국의 해군은요, 사실은 이 대만 전쟁을 위한 목적이 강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중국 해군은 동부 전구가 중심이 되겠지만 남부 전구나 북부 전구 이쪽의 해군력도 아마 대만 전쟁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많은데, 그 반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절대적인 해군의 그 군사력이 월등하지만 글로벌하게 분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마 서태평양 같은 경우는 미국 칠 함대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 해군의 전력을 기울여서 대만 전쟁에 참여하기 어렵기 때문에 미국은 어떤 전략을 펼치냐면 동맹국 일본 해군과 한국 해군을 활용하는 전략을 펼치게 됩니다. 일본 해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본의 평화해법이 이제 방어 목적으로 자위대라는 걸 편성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타국을 공격하는 공격 무기가 대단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탄도탄 같은 것이 발전되지 않았어요. 주로 미사일 요격 시스템 이런 것들이 방어 무기로 주로 돼 있고, 이것은 일본 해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해군도 주로 이제 미사일 방공망 이런 것들에 이제 함대가 이제 많이 갖춰 있지 탄도미사일 공격력은 거의 없다. 그래서 흔히 전문가들은 일본 해군은 미 칠 함대 대잠 소해 함대의 기능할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이제 잠수함을 방어하는 기능, 그 다음에 기뢰를 제거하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특이하게 발전됐고, 따라서 이제 미 해군력을 보조하는 그런 수단으로 일본 해군은 좀 기형적인 발전을 해왔고요. 한국 해군 같은 경우는 반대로 굉장히 단독적인 공격 무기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탄도탄 미사일은 이 수상함, 잠수함에서도 발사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주로 미사일을 해군 군사 함정에서 발사하려면 그 수직형 발사 시스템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의 그 시스템 엠케이 사십일이라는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케이브이엘에스 원, 케이브이엘에스 투라는 한국형 수직 발사 체계를 확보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케이브이엘에스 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규모가 커졌고요. 케이브이엘에스 투를 이제 개발하면서 목표가 Any Cell, Any Missile이라는 개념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 미국의 미국식 수직형 발사 시스템 같은 경우는 미사일당 셀이 특정돼 있어요. 그러나 한국형 수직 발사 미사일 체제 발사 시스템에서는 어떤 셀에서도 어떤 미사일을 다 사용 가능한 그런 대단히 공격적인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 미국 내 군함을 건조하는 데 있어서 미국 내국법 자체로 미국 지역에서만 건조한다는 그런 규정 때문에 미국의 조선소들이 경쟁 없이 자국 군함을 수십 년간 건조하다 보니까 미국 법 자체를 개정해서라도 한국 조선소에 의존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만을 침공한다고 해서 그 전쟁이 되면요, 어느 한쪽으로 참여하든지 아니면 중립을 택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미 한미 상호방위 조약으로 미국과의 동맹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동맹이라는 관점에서 이 전쟁에 어쨌든 직간접적으로 참여해야 되지 않겠냐. 제 생각에서는 한국 한미 상호방위 조약 내용에 준해서 방침을 정하는 게 옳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괌 같은 경우가 공격당하지 않는 한 직접적인 한국군을 투사한다는 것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러우 전쟁이 발생했을 때 군수 보급을 많이 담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대만 전쟁에 한국의 이 방위 산업체들이 군수 보급 부분을 일부 담당하는 것이 핵심이다 하는 거고요. 중요한 것은 어쨌든 전쟁이 시작되면 승패가 결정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승리자 쪽에 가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생존 전략이다. 따라서 우리는 생존 차원에서라도 승리자가 될 수밖에 없는 미국 편을 유지하는 것, 즉 한미동맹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생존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